일본, 타이완과 비교해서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기업들만으로 AI 생태계를 꾸릴 수 있는 환경이 갖춰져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일단 메모리 반도체에 있어서 대한민국 경쟁력은 압도적이죠. 거기에 AI 전용 칩 개발 능력도 높이고 있습니다. 퓨리오사나 리벨리온이 대표적이죠. 또한 네이버와 엘지 같은 대기업이 나서서 한국어 특화 엘엘엠을 개발해서 오픈소스로 공개했고요. 에이아이가 적용된 서비스들도 속속 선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기업들은 자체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 플랫폼도 보유하고 있죠. 칩과 데이터 센터, 그리고 모델과 서비스까지 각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은 아니지만 우리 자체 기술력만으로 AI 가치 사슬을 꾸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환경을 바탕으로 우리나라가 아시아 AI 허브로 도약하기 위해선 무엇이 필요할까요? 말 그대로 허브가 되려면 사람도 모이고 기업도 모이는 환경이 꾸려져야 할 겁니다. 인재가 해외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잡아둘 무언가가 필요하고요. 또 해외의 고급 인재를 우리나라에 눌러 앉힐 수 있는 매력적인 당근도 있어야 할 겁니다. 대기업이 만든 한국어 특화 모델을 활용해 다양한 AI 서비스를 만들 수 있는 스타트업 생태계도 활성화할 필요가 있어요.